탱자 난생처음 합천에 가서 무려 사십 분 동안 대기줄 서서 난생처음 쫄깃탱탱 칼국수 먹고, 오랜만에 노땅들만 가는 전통찻집 가서 얼음 알갱이 어석어석 씹히는 망고빙수 먹고, 또 난생처음 식육식당 가서 고기 구워 먹고 된장찌개로 마무리하고 온 이야기 산넘고 물 건너 맛집 찾아시어 시작합니다. 두둥. 합천에 가을에 가면 거대한 핑크뮬리를 똥을 싸놓은 것 같기도 한 환상적인 핑크뮬리 무덤 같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신소양체육공원이라고 합니다. 뭐 사람 이름인가요? 뭐 하여튼 뭐 딱 요거 하나 보러 부산에서 두 시간을 차를 몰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합천을 안 갔는데 올해는 뭐 아무리 찾아봐도 안 간 데가 없네요. 그래서 합천을 안 갔어, 합천을 안 갔어 해서 어쩔 수 없이 합천을 갔습니다. 이런 핑크뮬리는 부산 근교에도 많으니 굳이 이거 보려고 합천에 갈 필요가 없는데 유일하게 이렇게 똥 싸놓은 것처럼 무덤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특징이라면 특징입니다. 규모가 크지 않은 것은 장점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십 분이면 구경 다 끝납니다. 바로 옆에 핫들 생태공원이라고 있는데 사실 같은 곳입니다. 물고기가 훤히 바라보이는 얇고 맑은 물이 흐르는 개울을 가로지르는 다리를 하나 건너면 바로 황화코스모스가 옹기종기 피어있는 곳이 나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잠시 오늘 출전 선수 소개 있겠습니다. 오늘 산 넘고 물 건너 맛집 찾아셔 컨셉은 새마을 지도자의 합천 시찰 컨셉입니다. 그래서 피아노 현주쌤 프랑스까지 가셔서 득템한 새마을 운동모자 쓰고 출동하셨고요. 그 옆에 벙거지선 운전기사, 집과 치과 다이소만 왔다 갔다 하는 히키코 다이소 보살 보살어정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찍사 진리와 탱자입니다. 부산에서 두 시간이나 달려와서 신소양체육공원 핫들 생태공원 구경 다 했는데도 워낙 구경할 게 없어 나오니 열한 시 사십 분밖에 안 됐네요. 그래서 일단 점심은 간단하게 근처에 있는 칼국수 맛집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탱자 원래 여행 가면 열이면 열, 백이면 백, 상다리 부러지는 한정식을 찾는데 이날은 운명적이게도 한정식집이 근처에 없고 어느 분의 블로그에 면발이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탱글탱글할 수가 없다는 말에 속아서 생애 최초로 칼국수집을 찾아갔습니다.
어, 그래. 이제 모양 자체가 딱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게.
번호표 십오 번을 받았는데 열한 팀이 기다리고 있었고 삼십 분 만에 식당 안으로 들어갔고 분명 칼국수만 먹을 거라고 했는데 벙거지선 히키코 다이코 보살이 고추 부추전을 먹고 싶다고 해서 고추 부추전을 시켰는데 맛있었지만 탱자는 사실 별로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탱자는 마분지같이 바싹하게 구워주는 것을 좋아하는데 인기 많은 집에서 파전을 시키면 손님이 밀려서 바싹 구울 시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도착한 지 오십 분 만에 들깨 칼국수가 나왔는데요. 뭐 기대한 만치 옛날 겨울 내복 고무줄처럼 쫄깃한 것은 아니었지만 맛있었고 겉절이 김치가 정말 정말 맛있었습니다.
구경하고 밥 먹고 했으니 그 다음은 카페 가서 커피를 한 잔 빨아야 하는데 근처 스밀다 카페는 젊은이들로 만땅이라서 어쩔 수 없이 플랜 비로 조금 떨어져 있는 연꽃 인연이란 곳을 갔는데요.
야, 모가를 산더미처럼 쌓아놨네.
아, 여긴 규모도 크고 잘 해놓긴 잘 해놨는데 요새 사실 전통 찻집은 조금 트렌드가 아니죠.
어, 젤라또 파네.
아까 스밀다에서 보이던 젊고 이쁜 처자들은 보이지 않고 전부 노땅들 뿐이고 뭐 망고 빙수를 시켰더니 얼음 덩어리가 어석어석 씹혔습니다. 좋게 말하면 옛날 빙수 스타일인데 저도 이제 눈꽃 빙수에 길들여져서 이런 거친 빙수는 싫었습니다. 핑크뮬리 황화코스모스 구경하고 팔자에도 없는 칼국수 먹고 어석어석 망고 빙수까지 먹은 건 잘 먹었는데 문제가 뭔가 하면 보통 점심을 거하게 먹었으면 그냥 저녁을 안 먹고 부산으로 돌아오는데 이거 합천까지 가서 칼국수 나부랭이만 먹고 오기 그래서 오늘은 저녁을 먹고 돌아오려 하니 이거 어디서 구경을 하면서 소화를 좀 시켜야 하는데 뭐 더 이상 구경거리가 딱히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처 호연정이라는 곳을 찾아가는데 이거 입구에 떡 쓰레기 봉투 놓여 있는 것을 보니 이것도 관광지가 맞나 의심이 가기도 했고 그 다음에 함벽루라는 정자에 가보니 여기도 아저씨 한 명이 자기 집 안방인 양 드러누워 있어서 조금 분위기 별로였고 그래도 용암서원, 뇌룡정, 남명조식선생 생가지 세 군데 구경하면 배 꺼지겠지 싶어서 찾아갔는데 이 세 곳이 동시에 한 군자리에 있어 구경하는데 역시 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손인데 막.
그래서 진짜 막 비도 오고 하는데 집으로 돌아와 뿌릴까 하다가 그래도 그래도 고기는 먹고 와야지 해서 대산식육식당이라는 곳을 찾아갔는데 이야, 여기 안 왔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습니다. 역시 아무리 좋은 구경을 해도 먹는 것을 잘 먹어야 오늘 구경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서 이제 사갖고 먹고 간다고. 안에 아, 들어가 있으면 되니까, 이제.
합천에 가면 식육식당 거리가 있는데요. 뭐 어느 식당을 가나 가격도 비슷비슷하고 맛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저녁에 비 안 됩니까?
탱자가 찾아간 대산식육식당이란 곳은 한우 이백 그램 일 인분에 삼만 오천 원 하는 곳이었는데요. 일 인당 이백 그램씩 시켜 먹고 된장찌개랑 공깃밥 먹고 오면 딱 좋습니다. 그동안 놀러가서 늘 한정식집만 찾고 칼국수는 여행가서 먹기에는 너무 약소한 것 같아서 잘 안 먹었고 고깃집은 또 여행가서 먹기에 번거로운 것 같아서 안 찾아 먹었는데 오늘 저녁 먹은 대산식육식당 정도의 고깃집이 있다면 여행 갈 때마다 먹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쉬어 오늘 산 넘고 물 건너 합천차 쉬어 이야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특히 오늘 저녁 고기는 우리 새마을 지도자 피아노 현주 선생님께서 사주셨습니다. 맛있는 고기 사주셨으니 앞으로도 충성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마지막으로 용암서원 빗소리 감상하시면서 오 년 만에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그 따로 차도 차도 만들어가지고 차도 나고 나고 모든 것이 따로 그래서 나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다 시켜가지고 우리 남편은 우리가 우리가 그 그 네. 그리고 이쪽은 영화가 이제 그 이게 우리가 이제 거기 보면 그 왕 정부의 개념이 또 많은 인생을 그리는 그리고 이런 일을 왕 정부에서 어려갑니다. 인간은 생리, 이종 그리고 그런 생각 인간 그리고 이제 인간의 생리 이거 굉장히 이
그래갖고 이거를
내가 보기에는 그, 그 양성에서 외국산을 하고 어, 그 힘을 가지고 만나가지고 힘을 갖다가 하고 힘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그 내용들이 다 이야기하고 그러면 그야말로 그분들이.
그게 이제 의병 수여받은 데가 이렇게 천구백 년생 이런 근데 당자의 그 의병을 그렇죠. 근데 그 칠십오 년인가 사실은 기본 걷다가 연출을 나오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우리 영역에 하고 있다가 조선 후종이 것이 그 정식이 수여받은 제자들이 다 의병으로 일어났다고. 예. 예. 그 의병으로 그 활- 활동을 한 그 제자들이 그 중에 박수리, 또 고령의 정명, 또 합천의 임차, 노헌, 뭐 이런 사람들이 의병으로 그 중에서 예수와 아, 그 아, 이 남명수 이 사건이 이제 외국에 와서 이렇게 의병에 그 초기 수학자들이 그 의병 중요한 사람 이걸 얘기하다 보니까 다 보니까 의병장들이 이래 남명수와에 이렇게 공부하고.
공부하면
근데 병자호란 때에 그 의병 역사를 딱 보면은 그 학자들이 연구들을 해요.
아니, 사실 의원이 의원 그 당시에는 이게 의원들이 그런 그런 그거 그 그 동생들은 서로 의원이 아빠처럼 서로에 비해서 나갈 다 맞춰요.
음.
란 말이야. 그런 말은 서로를 하고 그러니까 걔네들은 아까 다 실천이 실천을 해야 잘 안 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 위에 있는 사람들은 학문적인 경지는 했지만 나라 이끌었다 해서 목을 좀 지내고 있는 그건 잘 안 쓰고. 그러니까 이게 의릉 같은 사람이 인간이 어떻게 그래 할 수 없다고.
아니 그렇죠. 이제 실천적인 학문을 딱 공부하면 그것이 이제
시간에 그런 이 중요한 다 하고 그리고 하고 남의 그
예. 그 우리나라의 구조가 옛날에 이, 그 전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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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을 그 부안에 있는 주변에 있던 사람은 다 같이 알아서 맨정시에도. 그 인간들이 맨정시에도 자기들 이런 서로 묶으려고 막 지나가면 싸우고 하는 그런 게 그 사람 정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옆에 있는 이 백 퍼센트 있는 이 사람들은 우리가 그 생각하니까 우리가 아, 그런 거 하고 하는데 대부분 농가에 먹어가지고 대부분 이 지방에 있는 사람들.
근데 그 이게 인간 사무소고 노동을 일으킨 분들이 다 보면 계급이 비슷해요. 다 이게
지역사회에 융성하게 세계적으로
백년도 교도였대. 이런 사람들이 토지를 갖고 있고 돈이 있으니까 이게 나서면은 다 집에 있는 저 농부 치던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와요. 따라와요. 그 당시 영향력이 그게 그런 말하면 그 당시에 그 영향력을 미치는 리더들의 뛰어난 리더들이 왜냐 학명이 지금 실종을 해가지고 리더들이 다 그 학문하고 오래 하다 갈루증하다 이런 게 뭐 인기가 있다 보니까 뭐 아들 멘토라든지 이런 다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 사이에 아주 빨리 많이 생깁니다. 그 사람들이 보면 의견 리더가 많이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그냥 뭐 참 대통령이 우리가 뭐 지금은 아닌데 억지로 지금
그 맞고
야, 그 빗소리가 들리냐?
응? 이제 녹음을 시켰으니까 나중에 한번 들어봐야지.
말하면 안 되는데.
응? 아니, 상관없어.
레드 카펫 아니고 <laughs> 블랙 비닐.